안녕하세요. 심심한 미국 엄마예요. 제가 사는 동부는 눈이 겨울에 많이 오거든요. 눈이 많이 오면 도로에 소금을 엄청 많이 뿌려요. 그러면 차가 쉽게 부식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차를 아주 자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세차를 하면서 시작해 보려고요. 세차를 하면서 이 물들을 보니 저희 집에서 물 먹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물 디스펜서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이 테이블에 놓고 쓰는 물 디스펜서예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요? 이럴 때는 남편이 도와줘야 되는데 남편은 그냥 남편이지요. 박스를 열어보니 호스랑 테이블에 놓는 받침대, 그리고 물 나오는 데가 있네요. 그리고 충전을 하면서 써야 되니까 충전 케이블도 있고요. 그럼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저는 또 설명서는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요리조리 한번 끼워 보려고요. 근데 왜 잘 안 되지요? 계속 하다 보면 아마 잘 될 거예요. 근데 저 점점 잘해가고 있는 것 같지요? 저희 집에는 초등 남자아이가 있는데 특히 매번 물 달라고 하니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일회용 물통을 자주 주자니 환경이 걱정되기도 해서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물 자동으로 받는 기계를 사서 써보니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자, 이제 됐네요. 저 설명서도 없이 잘하지요. 그 다음은 호스를 끼워야 되니까 호스를 한번 볼게요. 호스를 뜯어보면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근데 어디다 꼽아야 되는지 조금 헷갈리네요. 그래도 저는 설명서 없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호스는 여기 꼽네요. 호스를 꼽았으면 이제 사 갤런 물통에다가 꼽아줘야 되는데 그 전에 우리 사 갤런 물통이 옷을 안 입고 있으니까 조금 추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 옷을 예쁘게 입혀줬어요.
옷을 입고 나니까 이제 따뜻해 보이지요? 자, 그럼 호스를 물통에 꽂고 이제 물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죠. 와, 엄청 잘 나오네요. 백, 삼백, 오백 밀리리터로 원하는 만큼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 얼마나 좋아요. 이제 아이들이 물 달란 소리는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저희 집이랑 잘 어울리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요 디스펜서예요. 오늘 아침에 저희 아들이 물 없다! 를 외치길래 보니까 요 디스펜서가 고장이 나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너무 좋아해서 고장날 거를 대비해서 핫들이 뜨면 한 개 정도 더 사놓거든요. 그래서 오늘 새로 설치를 하려고요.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뜯어볼까요? 박스를 열어보면 요 봉지 안에 호스랑 충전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저거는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여하튼 요 물 나오게 하는 스테인레스 빨대 같은 거요. 그런 게 들어있어요. 본체도 한번 꺼내볼게요. 브랜드는 아무 상관없고 저는 그냥 핫들이 뜨면 한 개씩 사놓거든요. 설치를 하려면 먼저 요 호스를 씻어야 되겠죠. 호스를 씻으려고 꺼내는데 이게 또 왜 이렇게 안 되나요? 요거 하려면 또 하루 종일 걸리겠어요. 그래도 찬찬히 열심히 해봐야겠지요. 일단 호스가 잘 들어가는지 호스를 구멍에 한번 끼워봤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호스를 씻어볼게요. 호스를 씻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요거는 저만의 방법이니까 딱 맞는 거는 아니에요. 일단 식초랑 베이킹소다를 따뜻한 물에 조금 뿌려요.
그리고 약간의 세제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그 물을 잘 섞어서 호스를 담근 다음에 버튼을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물이 안 나오지요? 아, 제가 호스를 제대로 안 담궜네요. 아, 요것도 좀 힘드네요. 아, 근데 이번에는 또 왜 안 나오지요? 아, 호스가 꺾여 있네요. 꺾여 있으면 또 안 되잖아요. 이제는 물이 콸콸 잘 나오네요. 요렇게 세제로 한번 다 헹구고 나면 깨끗한 물로 한 몇 번 더 헹궈줘요. 그래야 양심의 가책이 좀 덜 느껴지거든요. 근데 보통 요리할 때 어떤 물을 쓰세요? 한국에 있었으면 당연히 필터 관리를 다 확실한 정수기를 썼겠죠. 때가 되면 알아서 이모님들이 필터도 갈아주고 청소도 해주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 여기는 미국이잖아요. 일단 그런 서비스를 제가 사는 이 시골 동네에서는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물 찾아 산만리 하면서 여러 개를 시도해봤죠. 일단 마트에서 파는 일 갤런, 이 갤런짜리 아니면 뭐 다양하게 써봤어요. 근데 이거는 다 쓰고 나면 쓰레기를 정리하는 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니더라고요. 뭐 일 갤런이라 해봤자 밥 몇 번 하고 나면 없어지는데 그러면 일주일에 통이 몇 개나 나오겠어요. 그래서 그 다음은 제가 직접 필터를 청소하려고 마음을 먹고 프리모에서 나오는 냉온 정수기를 달았어요. 처음에는 유튜브 보고 요리조리 청소도 열심히 했어요. 냉온 정수기라서 그런지 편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점점 필터랑 튜브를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지고 제가 또 똑바로 하고 있는지 의심스럽기도 하고 해서 팔아버렸어요. 그 다음부터는 요 물 디스펜서를 쓰고 있어요. 고장날 걸 대비해서 한 개씩 또 더 사놓고요. 고장나서 물이 안 나오다가 새로 갈아주니까 물이 잘 나오지요. 이제 물을 물병에 가득 받아서 필요할 때마다 쓰기만 하면 돼요.
다음은 냉장고에서도 사용 가능한 디스펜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게 완전 꿀템인 게 뭐냐면 원래 티를 차갑게 먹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 물병에는 티를 넣고 냉장고에 넣기만 하면 원터치로 물이 나와서 엄청 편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용량도 엄청 커요. 안쪽에는 거름망도 있고요. 자, 그러면 어제 밤새도록 끓여놓은 감기차를 식혀서 요 물병에 한번 넣어볼게요. 참! 감기차 끓이는 방법은 이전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해놨어요. 조심조심 부어야 되는데, 아, 근데 좀 쏟았어요. 어쩔 수 없죠 뭐. 닦으면 되죠 뭐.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뜨거운 거를 바로 넣으면 안 좋아요. 특히 보리차물 같이 끓여 놓은 물은 한 김 식히거나 찬물을 조금 섞어서 시원하게 만든 다음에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 넣으면 끝! 이제 아이들도 물 달라는 소리 안 하고 쉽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왜 아침에 물 한 잔 마시면 그렇게 좋다잖아요. 셀프로 이제 우리 가족 건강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냉장고에서 자리도 안 차지하고 아이들도 흘릴 걱정 없어서 너무너무 강추, 강추드려요.